1페이지요. 일심정래 진시방삼세 일체제부. 일심정래 진시방삼세 일체 존보. 일심정래 진시방삼세 일체 정수. 아제자들 설력의 보사 유원삼보 위자 증며 원자묘향우 변만시방에 일예제불토 무량향장어 구족보살도 성지여래야 나무 향응계 보살 마하사 나무 변방교준 노사나불 무상심심미묘법백천만금난조 아금문경득수제원의 열애진실의. 비구 Hyung Jeon 보살은 머리를 조아리고 합장하옵고 대중에게 사례옵니다. 대중이 불러내어 계를 외우게 되었으니 혹 잘못이 있거든 자비로 지시하여 주옵소서. 원만한 보살이신 노사나 부처님과 시방세계 금강불개 규명하오며 또한 전논주이신 당각자 시존에게 예배하옵고 이제 삼취계를 설하노니 보살들은 다 함께 들어라. 계는 밝은 등불과 같아서 능히 무명창녀의 어두움을 없애며 계는 법의 거울과 같아서 법의 실상을 비추어 다하며 또한 계는 마니주와 같아서 물건을 내려 빈궁을 구제하느니라.
고해를 벗어나서 속히 성불함에는 오직 이 계법이 으뜸이 되는 길이니 그런고로 모든 불자들은 응당 부지런히 보호에 가질지어다. 모든 대중들이여, 여름철 석 달을 한철로 삼았더니 이제 초월화가 이미 지남에 오늘이 벌써 4월 보름이 다가옴이라. 오늘 저녁 하루밤과 두 달 석 달이 남아있을 뿐이니라. 늙고 죽음은 지극히 가깝고 불법은 멸하려고 하니 모든 대덕과 우바새와 우바이들도 모두 도를 얻기 위하여 일심으로 부지런히 정진하라. 모든 부처님께서는 일심으로 군수 정진하신 까닭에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얻으셨거늘 하물며 반드시 선도법을 말해 무엇하리요. 각각 듣고 강건할 적에 노력하여 부지런히 수행하라. 어찌 도를 구하지 아니하고 편안히 늙고 병들기를 기다리리요. 무엇을 즐기려고 하는가? 이날이 이미 지나가매 목숨도 또한 따라 멸함이로다. 마치 줄어드는 물에 고기와 같거늘 무슨 즐거움이 있으시려. 대중은 다 모이셨습니까?
모였습니다.
화합하십니까?
화합합니다.
대중이 모여서 화합함은 무엇을 하기 위함입니까?
계를
보살을 하기 위함입니다.
이 대중 가운데 보살계를 받지 않은 이와 청정지 못한 이가 없습니까?
이 대중 가운데에는 보살계를 받지 않은 이와 청정지 못한 이가 없습니다.
이 자리에 참여하지 못하는 사정과 자기의 청정을 촉수한 이가 있습니까?
사정과 청정을 말하는 이가 없습니다.
모든 불자들은 합장하고 지극한 마음으로 들으라. 내가 이제 부처님의 대계설을 설하고자 하노라. 대중은 무견히 듣고서 스스로 죄가 있거든 마땅히 참회하라. 참회하면 안락하고 참회하지 아니하면 죄업 더욱 깊어지리라. 죄가 없는 이는 무견하라. 무견한 연고로 대중이 청정한 줄 아느니라. 모든 대덕과 우바새 우바이들은 자세히 들어라. 부처님께서 멸도하신 후 말법시대에 마땅히 해탈을 보호하는 법인 바라제 목차를 존경하라 하시니 이 계를 수지하는 이는 어두운 곳에서 밝음을 만난 것 같으며 가난한 이가 보배를 얻은 것 같으며 병든 이가 쾌차해짐을 얻은 것 같으며 갇혀는 이가 감옥을 벗어난 것 같으며 멀리 갔던 이가 집에 돌아온 것 같나니 마땅히 알라. 이 계는 모두 곧 대중들의 큰 스승이라. 만약 부처님께서 세상에 더 계실지라도 이와 다름이 없으리라. 죄를 두려워하는 마음을 내기 어렵고 선한 마음도 내기가 어려운지라. 그러므로 경에 이르시되 작은 죄를 가벼이 여겨 재앙이 없다 하지 말라. 물방울이 비록 적으나 점점 큰 그릇에 찬다 하시니 찰나 동안에 지은 대로 무간지옥에 떨어짐이라. 한 번 사람 몸을 잃으면 만겁을 지나도 다시 받기 어렵느니라.
젊은 시절은 머무르지 아니함이 마치 달리는 말과 같고 사람의 목숨은 무상함이 폭폐수보다 빠르느니라. 오늘은 비록 살아있으나 내일은 또한 고승하기 어렵느니라. 대중들은 각각 일심으로 부지런히 정진하고 삼가 게으른 생각에 잠겨 방일하지 말 것이니 밤이라도 마음을 수습하여 생각을 삼보에 두어 헛되이 지내지 말지어다. 한가 필요함만 베풀면 다음에 깊이 후회하게 되리라. 대중들은 각각 일심으로 삼가 이 계를 의지하여 옆밥하게 수행할지니라. 모든 대덕들이여, 이제 흑어린 금음의 포살을 지어 보살계를 설하나니 대중들은 마땅히 일심으로 잘 듣고서 재가 있는 이는 드러내고 재가 없는 이는 묵연하라. 무경한 까닭에 마땅히 모든 대덕들이 청정할 줄 알아서 보살계를 설하리라. 이미 보살계설을 설해 마치고 이제 모든 대덕들에게 문하노니 이 가운데 청정하십니까? 두 번째 다시 묻겠습니다. 이 가운데 청정하십니까? 세 번째 다시 묻겠습니다. 이 가운데 청정하십니까? 모든 대덕들이여, 이 가운데 청정하여 묵연한 고로 이 일을 이와 같이 호지할 것이니라. 그때 석가모니 부처님께서는 처음 나투었던 연화장 세계로부터 동방으로 오시니 천왕 공중에 이르셔서 마수 화경을 설하시고 남염부재의 가비라국에 하생하시니 나의 어머니는 마야 부인이요 아버지는 백정왕이며 나의 이름은 싯달다니라. 7년 동안 출가 수행하여 30세에 도를 이루니 나를 석가모니불이라 부르게 되느니라. 적멸도량의 금강왕 강좌에 앉음으로써 마의 수라 천왕궁에 이르기까지 10주처에서 차례로 설하느니라. 그때 부처님께서 대범천왕의 망라랑을 보시고 말씀하시되 무량한 세계로 저 그물과 같아서 세계마다 각각 같지도 않고 서로 별다르기가 한량이 없나니 부처님 교문도 또한 그러하니라. 내가 이 세계에 8000번을 다시 와서 이 사바 세계를 위하여 금강화 와강좌에 앉으시며 내지 마의 수라 천왕궁에 이르기까지 일체 대중에게 심지법문을 대강 열었더니라. 다시 그 천왕궁으로부터 염부제의 보리수 아래에 내려와서는 이 땅에 있는 일체 중생의 어리석은 범부들을 위하여 나의 근본이 노사나불의 심지법문 중에서 초발심 속에 상상 송하던 한 가지 계법을 설하나니 이것은 금명 금강보계이며 일체 부처님의 본원이며 일체 보살의 본원이며 불성의 종자니라. 일체 중생이 모두 불성이 있어서 온갖 뜻과 아름아리와 형상과 마음이 있으니 이 뜻과 마음이 모두 불성계 안에 있나니라. 마땅히 결정된 인이 항상 있으므로 마땅히 법신이 항상 머무느니라. 이와 같이 하여 10가지 바라제 목차가 세계에 나왔으니 이 법계는 삼계의 일체 중생이 머리 위에 받들어질지니라. 나는 지금 네 대중을 위하여 무진장 계품을 거듭 설하나니 이것은 일체 중생의 계이며 그 본원의 자성이 청정하니라. 나는 원망과 보아신 노사나불이라 바야흐로 연화대에 앉아서 둘러서니 천화상에 다시 천의 화신이 석가모니불을 나투어 한 곳에 백액세계요 세계마다 석가모니불이로다.
각각 보리수 아래에 앉으사 일시에 성불하신 천백억 석가불은 노사나 부처님의 본신이로다. 천백억 석가모니 부처님이 각각 미진수 대중을 거느리고 노사나 부처님의 처소에 이르러서 오묘한 계의 법문을 듣사오니 감로문이 활짝 열림이로다. 이때에 천백억 부처님이 본도량에 돌아가서 각각 보리수 아래에 앉으사 우리 본사계신 10중 48계를 송하노니 계는 밝은 1월과 같으며 또한 영락 구슬과 같으니라. 미진수 보살들의 이로 말미암아 정각을 이룸이로다. 노사나께서 송하심이라. 나도 또한 이와 같이 송하노니 너희들 새로 배우는 보살들도 이 계를 받들어 가져서 청정하게 수지한 다음에는 모든 중생들에게 전하여 줄지어다. 분명히 듣고 바르게 송하는 이 계법은 불법 중에 계장으로서 따로따로 해탈하는 법인 바라제 목찬이라. 대중들은 마음을 다하여 믿으라. 너희는 당래에 이룰 부처요 나는 이미 이룬 부처이니 항상 이와 같이 믿을진대는 계품이 이미 구속한 것이로다. 마음을 가진 일체 중생은 모두 다 불계를 섭해 있음에 불계를 받은 일체 중생은 부처님의 지위에 들게 되나니 위치가 대각과 다름이 없어 진실한 불자라 하는 것이니 대중은 모두 다 공경하여 지극한 마음으로 나의 계법을 들어라. 그때 부처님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처음 보리수 아래 앉으사 무상정각을 이루시고 처음으로 보살아 바라자 목차를 결정하시니 그것은 보살과 사승과 삼보에게 효순하는 것이며 지극한 데에 효순하는 법이라. 효순하는 것을 계라고 하며 제지라고도 하느니라. 부처님께서 입으로 무량한 광명을 놓으시니 이때 백만억 대중 모든 보살과 18법조 육욕천자와 16대 국왕이 합장하고 지극한 마음으로 부처님께 외우시는 일체 제불의 대승계를 듣더니라. 부처님께서 모든 보살들에게 고하여 말씀하시되 내가 지금 보름마다 여러 부처님의 법계를 송하노니 너희들 일체 80만 보살들과 18치 십장량과 십금강 십지의 모든 보살들도 따라 행하노라. 그러므로 계의 광명이 입에서 나왔으니 연만이 있고 인이 없는 것이 아니라 광명과 광명은 청, 황, 적, 백, 흑이 아니며 빛깔도 아니며 마음도 아니요 있는 것도 아니요 없는 것도 아니니라. 인과법이 아니니 곧 모든 부처님의 본원이며 보살들을 행하는 근본이며 대중 여러 불자들의 근본이니라. 그러므로 모든 불자들은 응당 수지하여 독송하여 잘 배울지니라. 불자들이여 자세히 들어라. 이 불계를 받는 이는 국왕 왕자와 백관 재상과 비구 비구니 18부처 식욕천자와 서민 황문 음남 음녀 노비 팔부귀신 금강신 축생내지 변화한 사람이라도 다만 법사의 말을 알아들을 수 있는 모든 이가 이 계를 받을지니 모두 다 제1 청정자라 이름하느니라.
십중대계. 다시 부처님께서 모든 불자들에게 고하여 말씀하시되 10가지 중한 바라제 목차가 있느니라. 보살계를 받는 이로서 만약 송하지 아니하면 보살이라 할 수 없으며 불종자라고 할 수 없기에 나도 또한 이와 같이 송하느니라. 일체 보살들은 이미 배웠으며 당래에도 배울 것이며 지금 배우느니라. 이제 보살 바라제 목차의 모양을 대강 설하였나니 마땅히 배워서 공경하는 마음으로 받들어 가져야 할지니라. 자, 이제 다 같이 읽겠습니다. 제1. 살생하지 말라. 부처님께서 말씀하시되 너희 불자들이여 스스로 죽이거나 남을 시켜 죽이거나 방편을 써서 죽이거나 찬탄하여 죽게 하거나 죽이는 것을 보고 기뻐하거나 주문으로 죽이는 그 모든 짓을 하지 말지니 죽이는 인이나 죽이는 연이나 죽이는 방법이나 죽이는 업을 지어서 일체 생명이 있는 것을 짐짓 죽이지 말아야 하느니라. 보살은 응당히 상주하는 자비심과 효순심을 내어 방편으로 일체 중생을 구원하여 할 것이거늘 도리어 방자한 마음과 쾌한 뜻으로 살생하는 이는 보살의 바라이제이니라. 제2. 훔치지 말라. 너희 불자들이여 일체 재물의 바늘 하나 풀 한 포기라도 짐짓 훔치지 말지니라. 보살은 마땅히 불성에 효순하는 마음과 자비심을 내어 항상 모든 사람들을 도와 복이 되고 즐거움이 되게 해야 할 것이거늘 도리어 남의 재물을 훔치는 이는 보살의 바라이제니라. 제3. 사음하지 말라. 너희 불자들이여 일체 연인과 짐짓 음행하지 말지니라. 보살은 응당히 효순심을 내어 일체 중생들을 구원하고 제도하여 청정한 법을 일러주어야 할 것이거늘 도리어 모든 사람들에게 음욕심을 일으켜 축생이나 내지 모녀 자매 육친을 가리지 아니하고 음행을 하여 자비심을 없는 이는 보살의 바라이제니라. 제4. 거짓말하지 말라. 너희 불자들이여 보지 못한 것을 보았다 말하거나 본 것을 보지 못했다 말하여 몸이나 마음으로 거짓말을 하지 말지어다.
보살은 항상 바른
말을 하고
바른 소견을 가져야 하며 또한 일체 중생들에게도 바른 말과 바른 소견을 갖게 해야 할 것이거늘 도리어 일체 중생들에게 삿된 말과 삿된 소견, 삿된 업을 내게 하는 이는 보살의 바라이제니라.
제5. 술을 팔지 말라. 너희 불자들이여, 일체 술을 팔지 말지니라. 술은 죄를 일으키는 인연이라. 보살은 마땅히 일체 중생들에게 밝고 통달한 지혜를 내게 해야 할 것이거늘 도리어 일체 중생들에게 전도된 마음을 내게 하는 이는 보살의 바라이제니라. 제6. 사부 대중의 허물을 말하지 말라. 너희 불자들이여, 출가한 보살이나 재가한 보살이나 비구나 비구니의 허물을 자기 입으로 말하거나 남을 시켜 말하지 말지니라. 보살은 외도 악인과 이승 악인의 불법에 대하여 비법 비유를 말하더라도 항상 자비심으로 이들을 교화하여 대승에 대한 신심을 내도록 해야 할 것이거늘 보살이 도리어 불법 중에 허물을 말하는 이는 보살의 바라이제니라. 제7. 자기를 칭찬하고 다른 사람을 비방하지 말라. 너희 불자들이여, 자기를 칭찬하고 타인을 비방하거나 또한 남을 시켜 자기를 칭찬하고 다른 이를 비방하게 하지 말지니라. 보살은 응당히 일체 중생을 대신하여 남의 훼방을 받아서 나쁜 일은 자기에게 돌리고 좋은 일은 다른 이에게 양보해야 할 것이거늘 도리어 자기의 공덕을 드러내고 남의 착한 일을 숨겨서 다른 사람으로 하여금 훼방을 받게 하는 이는 보살의 바라이제니라. 제8. 인색하지 말며 남을 인색하도록 가르치지도 말라. 너희 불자들이여, 너희는 인색하지 말며 남을 인색하도록 가르치지도 말지니라. 보살은 일체 가난한 사람이 와서 구걸하거든 그가 요구하는 모든 것을 주어야 할 것이거늘 보살이 나쁜 마음과 미워하는 마음으로 돈 한 푼 바늘 하나 풀 한 줄기도 보시해 주지 아니하고 법을 구하는 이에게 한 구절의 법문과 한마디의 게송도 일러주지 아니하고 도리어 나쁜 말로 욕하는 일은 보살의 바라이제니라. 제9. 성내는 마음을 갖지 말라. 너희 불자들이여, 보살은 마땅히 모든 중생에게 착하게 대하여 다투는 일이 없게 하며 항상 자비심과 효순심을 내어야 할 것이거늘 도리어 일체 중생이나 중생 아닌 물질을 대해서라도 나쁜 말로 욕설을 하고 폭행과 구타를 하고 좋은 말로 참회하고 사과하여도 성낸 마음을 풀지 않는 이는 보살의 바라이제니라. 제10 삼보를 비방하지 말라. 너희 불자들이여, 자신이 삼보를 비방하거나 남을 시켜 비방하게 하지 말지어다. 보살은 한마디라도 부처님 비방하는 소리를 듣거든 마치 300자루 모창으로 심장을 찌르는 것처럼 여겨야 할 것이거늘 하물며 자기 입으로 비방하리요. 신심과 효신심을 내지 아니하고 도리어 악인과 사견을 도와서 비방하는 이는 보살의 바라이제니라. 잘 배우는 모든 인자들이여, 보살의 열 가지 바라제 목차를 응당히 배워서 그 가운데서 낱낱이 티끌만도 범하지 말지니라. 만약 범하는 이는 현신의 보리심을 발하지 못할 것이며 또한 국왕의 자리와 천륜왕의 지리를 이룰 것이며 비구비구니의 지위를 이룰 것이며 18치 10장야 10금강 10지와 불성이 상주하는 묘가를 모두 다 잃어버리고 사막도에 떨어져 이겁 삼겁을 지내도록 부모와 삼보의 명자도 듣지 못하리라. 이런 까닭에 한 가지라도 범하지 말아야 하느니라. 너희들 일체 보살이 지금 배우며 당래에 배울 것이며 이미 배웠으니 이와 같은 10가지 계를 응당히 배워서 공경하는 마음으로 받들어 가질지니라. 팔만이 의약품의 가운데 널리 박혔느니라. 자, 48경계 여기는 이제 앞에 제목만 읽고 넘어가겠습니다. 앞에 세 줄은 제가 읽을게요. 부처님께서 모든 보살들에게 고하여 말씀하시되 이미 10가지 바라제 목차를 설하였으니 이제 48가지 경구계를 설하리라. 제1 스승과 벗을 공경하라. 제2 술을 마시지 말라. 제3 고기를 먹지 말라. 제4 오신채를 먹지 말라. 제5 죄 짓는 것을 보거든 참회하는 것을 가르쳐라. 제6 정성을 다해 공양하고 법을 청하라. 제7 부지런히 법을 들어라. 제8 대승을 등지고 작은 것에 향하지 말라. 제9 병든 이를 보살펴라. 제10 중생을 죽이는 도구를 비축하지 말라. 제11 나라의 사신이 되지 말라. 제12 삿된 것을 팔지 말라. 제13 비방하지 말라. 제14 불을 질러서 물건을 태우지 말라. 제15 부처님의 가르침을 펴라.
제16 이양을 위하여 부처님 말씀을 거꾸로 말하지 말라. 제17 세력 있는 사람을 의지해 거짓 재물을 구하지 말라. 제18 아는 것 없이 스승이 되지 말라. 제19 이간질 하지 말라. 제20 방생을 하여 죽게 된 생명을 구하라. 제21 성냄으로서 성냄을 갚지 말라. 제22 교만한 마음을 버리고 올바른 법을 정하라. 제23 교만한 마음을 버리고 가르쳐라. 제24 부처님의 가르침을 부지런히 배워 익힐지니라. 제25
대중과 화합에 힘쓰며 삼보의 물건을
잘 수호할지이다. 제26 객승이 오거든 정성껏 공양하라. 제27 특별히 초청을 받지 말라. 제28 스님네를 따로 청하지 말라. 제29 삿된 짓을 하지 말라. 제30 거짓으로 좋아하는 척 하지 말라. 제31 나쁜 마음으로 불보살의 형상을 팔지 말라. 제32 무기를 팔지 말라. 제33 나쁜 마음으로 싸움을 구경하지 말라. 제34 항상 계를 마음에 두어라. 제35 원을 세워라. 제36 서원을 일으켜라. 제37 위험한 곳에 가지 말라. 제38 차례를 지켜라. 제39 복을 지어라. 제40 가리지 말라. 제41 스승을 모셔라. 제42 함부로 계를 설하지 말라. 제43 계를 범하지 말라. 제44 계율을 외워라. 제45 이웃을 교화하라. 제46 법답게 설법하라. 제47 불법을 파괴하지 말라. 제48 부처님 법을 보호하라.
이와 같이 9가지 계를 응당히 배워서 공경하는 마음으로 받들어 가질지니라. 모든 불자들이여 이 48경계를 너희들은 수지할지니라. 하고 모든 보살들이 이미 송하였으며 미래 모든 보살들의 당래 송할 것이며 현재 모든 보살들이 이제 송하느니라. 모든 불자들이여 이제 이 10중 48경계를 3세 모든 부처님께서 이미 송하셨으며 당래에 송하실 것이며 이제 송하심에 나도 이와 같이 송하노니 너희 등 보살계를 받은 일대 대중들은 응당히 불성이 상주하는 객번을 수지 독송하고 해설서사에서 3세의 일체 중생들에게 유통시켜 교화되고 교화되는 일이 끊어지지 않게 하라. 그리하여 전무를 친견하고 수계를 받아 세세생생토록 악도와 판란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항상 인도와 청중에 나게 하라. 내가 이제 이 보리수 아래에서 칠불의 법계를 대략 설하였나니 너희 대중들은 마땅히 일심으로 바라제 목차를 배워서 환희심으로 받들어 행할지니라. 저 무상상천왕품 검학 중에 낱낱이 널리 박혔더니라. 이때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이와 같이 연화장 세계에 노나나 부처님께서 설하신 십지 법문분 중에 10가지 무진계품을 설하여 마치시니 천백억의 석가모니 부처님께서도 또한 이와 같이 설하시되 마의 수라 천왕궁으로부터 보리수 아래에 이르기까지 십주처에서 설하신 법문을 하였으면 너 여러 보살들과 많은 대중들이 수지 독성을 위하여 그 뜻을 해설하심도 이와 같이 하였더리라. 천백억 세계와 연화장 세계에 미진같이 많은 세계에서도 모든 부처님의 심장과 지장과 계장과 무량행원장과 인가 불성상주장 등 모든 부처님께서 설하신 무량 일체 법장을 설하여 마치시니 천백억의 세계에 있는 모든 중생들도 받아 지니고 환희심으로 봉행하더라. 십지의 모양을 널리 밝힌 것은 불화, 광, 왕, 칠 행품의 설하심과 같느니라. 밝은 사람들은 참는 지혜가 강하여 능히 이와 같은 법을 지키며 불도를 이루기 전이라도 편안히 5가지 이익을 얻느니라. 첫째는 시방세계 부처님께서 연민이 여기시사 항상 수호하여 주심이요. 둘째는 이 목숨이 마칠 때 올바른 소견으로 마음이 기쁘고 즐거울 것이요. 셋째는 세세생생 나는 곳마다 모든 불보살들과 보살의 도반이 될 것이요. 넷째는 공덕이 모이고 쌓여 계의 바라밀을 모두 다 성취할 것이요. 다섯째는 금생에나 후생에나 선계와 복덕 지혜가 원만하리라. 이렇게 되어야사 참으로 불자가 되는 길이니 지혜로운 이는 다 서량하라. 나를 헤아리고 상에 집착하는 이는 능히 이러한 법을 내지 못할 것이요 멸진하여 증을 취하려 이도 또한 종자를 심을 곳이 아니니라. 보리의 싹을 길러내어 광명이 세간을 비추려고 할진대 응당히 고요하게 관찰할지니라. 모든 법의 진실한 모양은 나는 것도 아니요 죽는 것도 아니며 항상도 아니요 끊어짐도 아니며 하나도 아니요 다른 것도 아니요 오는 것도 아니요 가는 것도 아니니라. 이와 같은 일심 가운데 방편으로 부지런히 장엄을 하여 보살들의 응당해야 할 것을 차례대로 마땅히 배울지니라. 배울 것이 있는 이와 배울 것이 없는 이의 차별하는 생각을 내지 말지니 그 이름이 제일도가 되는 것이며 또한 마야는 대승법이라 하느니라. 일체 희론의 악이 모두 다 이로부터 없어지는 것이며 모든 부처님의 살바야 일체지가 모두 다 여기에 나오느니라. 이런 고로 모든 불자들이여 마땅히 대용맹심을 내어 모든 부처님의 청정한 계호를 밝은 구슬같이 호지할지니라. 과거의 모든 보살들의 이미 이 가운데 배우셨으며 미래자가 당래에 배울 것이며 현재자가 지금 이렇게 배우느니라. 이것이 부처님이 행하신 길이며 성주께서 산천하신 바이로다. 나도 이미 수순하여 설하였노니 한량없는 복덕의 무더기를 돌이켜 중생들에게 보시하옵고 일체에 함께 일체지를 향하옵나니 바라옵건대 이 법문을 듣는 이 모두 다 불도를 이루어지이다. 비구 Hyung Jeon은 대중에게 공경히 감사합니다. 대중이 시켜서 송계하였사오니 사법이 부지런하지 않고 계문이 매끄럽지 않아 오래 앉아 대차여 대중이 내고롭게 하였으니 바라옵건대 대중께서는 자비로 보시 환희하소서. 송계 수수 공덕해 무변승보 계회야 보원지미 제유저 소광무려 광불차 시방삼세 일체부 제존보살 마하사 마하반야 바라밀. 자, 오늘 범망경 하신다고 너무 애쓰셨어요.